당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 뮤직이 와서요. 바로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는 위험해 위험해. 제가 미공포만 보고, 아, 애플뮤직이 아니라 메이크스타에서 온 거예요. 메이크스타 말도 선 나왔네. 메이크스타에서 온 택배고 여기서는 제가 앨범을 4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미공포가 4개가 있을 건데 저희가 미공포가 5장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쫄립니다. 은지가 있어야 될 텐데요. 체크를 하고 열을게요. 또 은지가 예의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 제발 앞에 바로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이 앨범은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친구를 만나서 놀기로 했는데 그때 같이 앨범 강도 하기로 해가지고 여튼 그때 3개 뜯을 거고 지금은 하나만 뜯을까요? 아니면 나중에 몰아서 뜯을까요? 몰아서 뜯겠어요. 나중에 몰아서 뜯을게요. 대박.
잠깐만, 잠깐만, 누가 그래?
그치? 야, 일단 미공포 봤어.
나 못 봤어.
뭐야 이거? 포스터도 주네? 포스터를 이렇게도 줘요. 4개 시켜서 버전별로 2개씩 줬다. 우와. 그리고 앨범도 이렇게 2개씩 왔는데 여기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봐버렸어요.
아, 까고.
맨 앞에 있는 건 봐버려가지고 여기에 있어요. 앨범 진짜 차갑다. 이렇게. 이번에 블랙 2개, 화이트 2개 해서 세트 2개 시켰고 여기에 아예 몰빵되어 들어있는데 아씨 떨리네. 헉, 이렇게 한 개씩 다 넣어준다. 우와. 일단 맨 앞에 있는 거. 아! 일단 먼저 봤으니까 여기 하영이. 헉! 홀로그램이야. 완전 예뻐. 하영이 나왔고.
슬리브가 홀로그램인 거야?
응. 뭐 먼저 뜯지? 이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응. 왠지 느낌이 좋아.
자, 하나, 둘, 셋. 은지 역시 나에게 와줬어. 아, 은지 보이게 하고 싶은데. 아, 진짜 살짝 이제 편하게 넣을 수 있어.
진짜 조금 보여.
짜란. 아! 남주 진짜 예쁘다. 아, 제발 마지막은 초롱이! 뽀미 빼고 왔네요. 좋아, 좋아. 예, 역시 성공적인 은지가 맞아서 난 진짜 그러니까 너 진짜 맞췄네. 저는요 만약에 4개를 시켰잖아. 근데 한 개 빼고 오는 게 만약에 은지면은 정말 최악의 상황이잖아. 교환을 구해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거를 우려하고 있었는데 은지가 놔줬어. 근데 그걸 또 네가 맞췄어. 은지가 있는 곳을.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앨범을 또 들고 왔어요. 방금 전에 뜨는 메이크스타 화이트 버전, 블랙 버전 2개랑 그다음에 이거는 플랫폼 앨범이고요. 이거는 마뮤트에서 시킨 4장입니다. 여기는 미공포가 있는데 일단 동생이 실수로 제 거 플랫폼 앨범을 뜯어버려가지고 저는 폼이랑 은지 시켰고 근데 이번에 뜬 거 보니까 나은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은이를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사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은이도 나중에 올 거예요. 뜯어볼게요. 진짜 딱 그 포토카드만 오는 식이네. 진짜 신기하다. 짜라란. 아! 어떻게 실물이 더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오, 미친.
뭐야 이거? 왜 예뻐?
정은지 개도른 거 아닙니까, 여러분?
도른자다.
어머 어머. 이게 블러 처리만 돼서 보였을 때도 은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홀랑 원래 은지만 사려고 했는데 보니까 뽀미도 뭔가 예쁜 것 같더라고요.
블러 처리 뚜커 나오는 미모야?
근데 또 나은이가 차이야. 어떻게 해야 돼? 뽀미랑 나은이가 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사버렸어요, 다. 뽀미 이렇게 있고, 잠시만요, 여러분.
진짜 예쁘다 근데.
뽀미가 있고, 아, 이거 정은지 진짜 예뻐. 아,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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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예뻐요. 자, 이거가 메이크스타. 이 마뮤테 미공포가 있을 텐데요. 저 진짜 앨범 버전이랑 다 중복될까봐 너무 무섭고 <laughs> 은지가 있어줘야 되는데. 은지 왔어요. 열어주세요.
조금 가려졌다.
뒤집어져 있어.
오케이.
휴! 버전을 잘 맞게 주셨어요. 역시 인간적인 사람들. 이렇게 블랙 2개, 미공포 화이트 2개 해서 너무너무 떨리는데 여기서 한 장은 빼야 되거든요. 친구랑 한 장 블랙을 까야 돼서 둘 중에 뭐 까지? 이거 깔래. 친구랑. 미공포를 까보도록 할게요. 어떡해, 나 너무 떨려. 보이시나요? 네, 보이는 걸로 알고.
어떻게 내가 다 떨린다. <laughs>
이렇게. 뒤에 이름 있는데 나 은지 봐.
근데 아까 저는 몰랐잖아.
뒤에 이름 써 있어요, 여러분. 기다려봐요. 이거 봤는데 이미 이름.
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이 포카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와줬어, 우리 집에. 카드 없지. 아, 여기 살짝 찍힘 있는, 긁힘 있는 건 괜찮고. 그 다음에 짠! 남주! 대박. 남주 예쁘다. 아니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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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 뽀미? 어메, 마지막은 하영이에요. 제가 봤어요, 이미. 이거 귀여워. 진짜 효녀 강쥐. 짜라란, 마뮤테 특전까지 완벽해. 여기를 이렇게 하면 비닐을 쓰기 짱 쉬워.
그러다가 잘못 삐끗하면 어떡함?
대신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신중을 다해서 해야 되는데. 어머.
어?
여러분,
아, 하지 마, 하지 마.
안 좋은 예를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이거 그냥 스크랩 앨범으로 쓸게요. 괜찮아요. 사실 안 괜찮아요. 하지 마세요. 저의 블랙 버전.
자, 접지 먼저 볼게요. 어머머머, 뭐 이래. 아, 은지. 저 블랙 버전 은지 진짜 갈망하거든요. 제발 은지야, 나 간다. 은지야, 나 한다. 어! 초롱이 없는 거! 초롱이, 초롱 예쁘다. 초롱이 나와주세요.
초롱이 세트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저 이 엽서 벌써 3개째예요. 아, 근데 이렇게 같이 노니까 되게. 아, 괜찮아, 괜찮아. 스크래치. 일단 스크래치 꺼내놓고.
초롱이 세트 나오는 거 아니야? 싹 다.
제발 은지야. 근데 은지 아닌 것 같아. 아, 초롱이다.
초롱이 세트라니까! 야, 이게, 오! 스크래치까지 초롱이 지게 스크래치 하면 안 돼?
읽어볼게요. 초롱이야! 아, 똑바로 해.
응? 상관없어.
뒷면, 아니다, 앞면이다. 잠시만. 네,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정은지. <laughs> 아, 은지야, 왜 그래?
아, 이렇게 기분 안 좋게 하고.
나 기분 안 좋았는데 이게 나와줬어요.
서프라이즈.
하나, 둘, 셋. 나 이거 내가 가지고 싶었던 건데. 나은이! 저 나은이 처음 뽑아봐요. 앨범 하면서. 짜라란. 얘는 마뮤테에서 온 화이트 버전이고요.
앨범 중요하지 않아.
어머, 짜라란, 짜라란. 이거는 은지가 있어서 부담이 좀 덜해요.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먼저 윤범이다.
뽀이 세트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머리가 있어.
응?
이게 다 안 뒤집어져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어머, 윤범인가? 머리 노랬는데 분명. 기다려봐. 아니, 좀 이따 열을게요.
아니, 옷.
아, 조용해! 이거 누굴까요? 정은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이거 진짜 정은지 갖고 싶단 말이야! 은지다! 하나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은지를 갈망하기 때문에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귀여워! 와요, 이거 진짜 예쁘다. 어머, 귀엽잖아. 자, 어!
누구야?
나니! 이렇게 해서 알차게 나왔네. 이번엔 중복이 하나도 없어요. 다 뜯을까요? 이것도 마뮤테에서 시킨 거거든요. 열어볼게요. 어머, 이거 초롱이? 아니지? 설마. 나 운다 그러면. 자식들아. 진짜 울 거야 그러면. 자, 접지 과연 지금 안 나온 멤버가 화이트는 하영이랑 은지랑 뽀미 나왔으니까 남주, 나은, 초롱 나오면 됩니다. 제발 남주, 나은, 초롱. 어디야?
남나초.
남주, 나은, 초롱.
남나초.
짜란! 아우, 중복. 괜찮아요.
예뻐.
하영이. 어! 나은인데 중복이죠?
있어, 있어.
괜찮아.
뭐 나왔어?
필름. 필름은 이제 뽀미랑 은지 있거든요. <laughs> 그 외에 멤버 나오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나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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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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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자, 아, 이거만. 아, 제발 은지야. 아, 맞다. 나 이거 지금까지 안 하고 있었구나.
바보다.
은지야, 미안해. 내가 녹화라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가 그래가지고 안 났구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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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해. 오, 하영이 세트. 나 근데 저 이거 없는 거예요. 오, 좋았어. 이것만 중복이고요. 지금까지. 아, 얘랑 얘도 중복이구나. 나 왜 자꾸 나오는 멤버만 나오는 거 같지? 아, 진짜 제발. 진짜 중복만 피하자. 저 진짜 많은 거 안 바라거든요. 중복만 피했으면 좋. 박초롱 아닌가? 박초롱인 것 같아.
노크 안 했잖아. 자꾸 노크 안 할래?
미안해. 은지예요. 똑똑똑똑. 텐션이 안 올라가네.
난 신나는데.
너 왜 신나?
왜 너?
아, 제발 초록 남주 나.
이럴 때 은지가 나와야 돼.
초록 남주 나. 초록 남주 나. 은지 나오면 또 교환 해야 돼, 짜식아.
잠깐만, 나 먼저 왜?
초록 남주 나 안 돼. 아, 그래, 너무 좋아. 나는 중복인데 기분 개개졌네. 은지예요. 비볐더니 은지가 나와줬어요. 은지야, 왜 여기서 나와? 포카에서 나오라니까. 은지야. 그래, 정은지 나온 게 어디야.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정은지 나오는 거 진짜 개웃기네. 나 밀당하냐고 진짜. 기다려봐.
미안나.
필름 뿅. 나은이 중복.
<laughs> 아, 기분 좋아졌어.
응? 유범이다! 예쁘다! 아, 유범이 세트다!
왜 이렇게 세트가 잘 나오지?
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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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에요. 둘 다 없는 것으로 중복 피했다. 나 은지인데, 아니 나 장다은인데 은지를 <laughs> 제 이름 언니, 저의 이름은 장다은이고요.
제 이름은 장난인데요.
당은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저는요 내면 사랑한다는 거 알겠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포카 한번 깡. 이게 뭘까? 이거 은지 나와야 되는데. 은지야 나좀 참 좋겠다, 그지?
기선에 통했어! 아니, 감사합니다.
은지야.
우리 역시
은지야.
진짜 눈실 빨개짐.
진짜 짜증나. 누구지? 왜 이렇게 뜯으면 됐었구나 지금까지. <laughs> 짜라란. 아.
초롱 왜 그래? <laughs>
<laughs> 나 박주로. <laughs> 진짜 이거 하나 내가 울고불고 하다니 진짜 자존심 상하는데.
난 스티커 하나에 울고불고 있어.
제발. 아, 나은이다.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나.
아니, 아니야.
아, 나 저번에 나은이 뽑았잖아 어제.
아,
은지로 교환하면 돼요.
어제가 아니잖아.
어머, 스크래치부터 뒷면 이렇게 생겼구나. 스크래치 먼저 볼까요? 포카 먼저 볼까요?
포카 먼저 봐요.
그래요.
초롱이 내가 갖고 싶었던 갈망, 갈망, 갈망. 은지! 아, 있는 거.
내가 스크래치가 아니라 괜찮아.
은지다. 은지 보여요? 은지 보이죠, 여러분?
네.
은지가 나왔다. 아, 조져. 지금 이 기세 그대로! <laughs> 조져버려! 어, 맞다. 이거 안 하기로 했지. 문이니까 다시 한번 놓고 해볼게요.
저번에는 내가 부정적인 말 하면 계속 은지 났어. 은지 안 나올 거야.
됐어요. 8, 8번 하고 18번 해가지고 은지 3개만큼 또 주었습니다. 가보자고. 앨범깡 가보자고! <laughs>
창구야?
자, 하나, 둘, 셋. 폼이 있는 거. 중복 파티네 아주 그냥. 중복 파티 아주 그냥! 없는 거네! 아니, 왜 이렇게 예쁘냐 이거?
나은이 머리가 세모네.
너무 예쁘죠? 뭐가 세모네. 동그랗잖아. 여기는 살짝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넌 얼굴이 이렇게 세모했으면 좋겠니?
<laughs> 둥근 세모.
그죠? 우리 나은이가 나와줬어요.
이렇게 생겼잖아. 앞머리 하니까. 이뻐.
어? 필름이다. 어? 초롱이. 하나, 둘, 셋.
앞머리가 나올 잘. 드디어 나왔어, 내 갈망. 내가 부정적인 말 하면 나온다 그랬지.
여러분, 이게 바로 저의 갈망입니다. 어떻게 마지막에 딱 나오냐? 원래 이거 친구가 뜯었으면은
카페에서 소리 질 순 없잖아.
아, 난 지금까지 이 앨범이 화이트 버전이 아니라 블랙 버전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블랙만 나중에 뜯었던 거야. 아, 미친. 아, 미친. 진짜 개 예쁘다. 이건 제가 있는 거거든요.
은지
봄이다. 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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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다. 어떻게 정은지는 왜 맨날 맨날 맨 끝에 나와?
마지막
진짜 레전드야. 이제 그거 보여드릴게요. 총 오늘의 응.
수학. 여러분들
여러분, 최종샷입니다. 중복이 됐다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좋은 앨범깡이었습니다. 포카를 비판스 때문에 힘드니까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여기 맨 윗줄이 플랫폼 앨범, 라뮤테 특전, 화이트 앨범 포카, 블랙 버전 앨범 포카, 뽀미 없어, 나니 필름, 은지 필름, 나니 필름, 초롱이 필름, 이 길다랑이 화이트, 네모가 블랙, 나니 없어, 초롱이 없어, 그 다음에 스크래치 포카 뽀미, 은지, 초롱이, 그 다음에 블랙 버전 은지 나은 초롱, 화이트 버전 은지, 하용, 뽀미가 나왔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앨범에서 만나요. 안녕. 애플뮤직에서 시킨 앨범까지 지금 도착을 했고 바로 뜯어볼게요. 블랙 버전이 왔어요.
바로 앞에 미공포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로 뜯어볼게요. 진짜 딱 한 개 있는데 열어볼게요. 아, 근데 이 한 개가 제가 애플뮤직은 한 개라서 이미 분철을 구했거든요, 은지를. 근데 괜히 이게 은지였으면 좋겠는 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여튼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대박! 대박! 하나, 나 이거 미공포 뽀미 나왔어. 갖고 싶다고 하고. 이 설탕이랑 이 뽀미랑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일 갖고 싶다 했는데 딱 갈망이 나와줬어요. 어떻게 이러지? 왜 나 미공포는 왜 이렇게 다 잘 뽑지? 이거 뜯어볼게요. 블랙 버전은 근데 블랙 버전 접지가 누구만 없더라? 어, 나은이다!
있었던 건데?
있었던 건가?
응, 중복이야.
그래? 어쨌든 예쁘다. 그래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나은이다. 나은이 세트인가? 어, 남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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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은지다! 정은지예요. 빼꼼. 정은지고. 어머, 깜짝아! 대박. 갈망을 두 개나 뽑아버렸네? 대박. 좋잖아. 어머, 너무 긴장하고 <laughs> 좋아. 더 놀랬네. 짜잔. 어머, 나은이다! 이거 없는 건데, 대박. 대박. 오, 속마음 많이 나네. 우와, 근데 나 괜찮은데? 어, 좋다. 애플뮤직. 감사합니다, 애플뮤직. 남주, 나은이, 이건지, 은지, 나은이, 나은이. 헤헤. 미친. 실물이 더 예쁘네. 아, 미친. 짠짜란. 아마도 애플뮤직이 온 듯 합니다. 아, 은지다. 대박. 은지, 애플뮤직 미공포 분철 받았습니다. 아, 예뻐, 예뻐. 어, 나은이다! 대박죠? 안 지겹네요. 아, 우리 나은이 없는 거 대박죠. 대박. 아, 그래요. 그래요. 오. 대박. 어떡해! 그래, 포카만 잘 넣으면 됐지. 뭐가 중요해? Say something. 어차피 다 교환 컷이니까 상관없어. 어떡해. 어떡해. 윙크 나은이 너무 좋다! 어머, 이거 하이미도 너무 예쁘다.
윙크나은, 윙크나은 내 갈망인데. 대박. 뭐야, 윙크나은 실물 왕 예쁘네. 어머. 이게 언니 대박이지? 응. 아, 몰라. 됐고. 아, 몰라요. 끌게요. 안녕. 판다로그. 이거는 반택입니다. 와우. 근데 제가 사실 뭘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 하영이 필름. 어머. 설마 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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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하영이 필름 되게 예쁘다. 이렇게 하영이 필름이었고요. 이거는 뭔지 이것도 모르겠어요. 아, 필름인가? 메이크업 필름? 필름들이 왔네요. 짜란. 끝.